최근 자신의 궁극적인 편견인 지민이 자신의 인스타그램 사진을 인정해 꿈을 실현하게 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ARMY 팬덤의 일원인 매기를 소개합니다. 이들은 K-pop 센세이션에 대한 그녀의 깊은 존경심을 예술적으로 포착합니다. 매기의 영상은 매기의 일 년간의 여정을 담은 감동적인 몽타주로 지민에 대한 깊은 매력을 생생하게 표현했다. 경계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울려 퍼지는 감정으로 소중한 유명인에 대해 가질 수 있는 순수하고 여과되지 않은 사랑을 반영합니다. 비티에스에 대한 매기의 사랑은 그룹 전체로 확장되지만 그녀의 마음을 지민과 결속시키는 부인할 수 없는 끈이 있습니다. 그녀의 헌신은 그의 방송 출연을 열성적으로 지켜보는 것부터 포토카드를 소중히 여기는 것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특히 지민의 비티 이십일 캐릭터 치미를 좋아하는 것은 아이돌에 대한 전폭적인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다. 매기의 경험은 전 세계 수많은 팬들의 감정을 반영합니다. 그녀는 비티에스에 대해 동일한 존경심을 공유하는 열정적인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는 것을 즐깁니다. 지민을 향한 그녀의 진심 어린 애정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는 느낌이다. 매기는 지민이 자신의 영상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순간 황홀했습니다. 이는 지민과 같은 글로벌 슈퍼스타들조차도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것을 가슴 훈훈하게 일깨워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이러한 유대감은 K-pop의 세계를 그토록 특별하게 만듭니다. 매기의 이야기는 소셜미디어의 마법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팬들이 자신의 아이돌에 대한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현하고 때로는 그 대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이 경우 매기의 진심 어린 헌사에 대한 지민의 감사는 방탄소년단과 헌신적인 팬층 사이의 깊은 유대감을 강조합니다. 지민이 좋아요 버튼을 누르게 만든 영상을 보면 매기와 같은 팬들이 K-pop 세계에 가져오는 진정한 열정과 따뜻함에 감동받지 않을 수 없다. 아이돌과 팬 사이의 유대감은 양방향 거리라는 점을 일깨워준다. 이와 같은 따뜻한 순간은 ARMY와 K-pop 커뮤니티의 일원이 되는 것을 매우 특별하게 만듭니다. 매기의 이야기는 K-pop 세계의 사랑과 존경에 관한 많은 이야기 중 하나일 뿐이며 그녀와 같은 팬들이 사랑하는 아이돌에 대해 갖는 음악, 연결, 진정한 애정의 심오한 영향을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음악과 아티스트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열정적인 팬입니다. 지민과 함께한 매기의 순간은 이러한 공유된 열정을 아름답게 예시합니다.